큰 병원에 수술실 들어가는 간호사는요, 반드시 눈화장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규정이에요. 왠 줄 알아요? 몇 시간 수술을 받고 환자가 눈을 딱 떴을 때 제일 먼저 보는 게 뭐야? 간호사 눈을 보는 거야. 다 이쁘게 하고 웃고 있으면 허, 살았구나. 그럴 텐데 화장도 안 한 눈으로 째려보고 있어봐. 뭐가 잘못됐구나 하고 가버리면 어떡해. 이렇게 말이죠. 솔직히 얘기해서 웃음이 없는 사회는 혼란스러워지고 공포스러워지고 엉망진창이 되는 겁니다. 어? 그리고 이제는 우리 각자 개인 소득에도요, 엄청난 영향을 미칩니다. 웃음이. 자, 보세요. 자, 똑같은 삼성생명 보험 파는 아줌마야. 어떤 아줌마는 한 달에 일억씩 벌어. 어떤 아줌마는 카드도 못 막아서 맨날 빚지고 돌아다녀. 파는 물건은 똑같은데 왜 이렇게 차이가 나? 물론 그 사람의 영업력과 마케팅 능력의 차이겠지. 그 매직한 이면에 뭐가 있습니까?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웃음, 유머 감각, 친화력을 통해서 소득차가 천배 만배 납니다. 이제는 상대방이 나한테 가질 수 있는 그 마음의 벽을 내가 유머나 웃음으로 뚫지 못하면 마케팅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월마트란 세계적인 마트 있죠. 월마트가 처음에 미국에서 대박이 난 아이디어가 뭔지 알아요? 종업원들 윗주머니에 전부 일 달러를 꼽아놓고 이 종업원이 웃지 않고 있으면 빼가십시오. 그러니까 종업원들은 이거 안 뺏기려고 참 웃고, 손님들은 언제나 종업원이 웃고 있는 친절한 마트, 월마트. 이게 오늘날에 맥힌 거야, 그 당시. 어? 미국의 사우스 웨스트 항공사가 있습니다. 구일일 미국 테러 사건 나고 비행기 무섭다고 아무도 안 탈 때, 그러니까 막 유나이티드 같은 항공회사가 막 부도나고 이럴 때, 유나이티드, 이 사우스 웨스트는 씨이오 허브겔러라는 사람이 꿈을 꿨어. 야, 우리 회사는 웃기자, 재밌게 해. 그때부터 승무원 옷도 딱딱하게 제복 안 입히고 청바지 그냥 입히고, 기내방송도 막 랩으로 때리고, 담배 피지 마세요가 아니라 담배 피우실 분은 베란다로 나가서 펴주세요. 이러고 막 웃겨놓으니까 사람들이 비행기만 타면 막 웃어. 그의 유일하게 흑자낸 항공회사가 사우스 웨스트 항공사. 이렇게 전 세계가 모든 경영이 이제는 fun 마케팅, fun 경영으로 가고 있어. 우리나라도 이제 그렇게 가고 있어.